인산풍수님에게 질문 제칠십칠 호를 드립니다. 부좌부우는 묘지 뒤에서 따지면서 상하는 왜 앞에서 보는가요? 자, 인산풍수께서는 이대 군왕지지라는 남연군묘, 과연 망국의 흉지인가 아니면 대명당인가 라는 이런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그 이 분 삼십 초에서 오십삼 초 사이에 부좌면 여기, 그래 묘지입니다. 여, 묘지, 여기 묘지 앞에서 보는 것이 아니고, 묘지 앞에서 보는 것이 아니고 묘지 뒤로 돌아가서 본다. 거기서 부좌 부우를 따진다 이 말이며, 왜 그러냐, 그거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묘지는 망자의 장소이니까 항시 망자 중심으로 본다. 말이 되죠. 예. 자, 무슨 이야기가 하면은, 자, 이 묘가 이 묘입니다. 우리가 이제 묘지에 가면은 전부 이 앞에서 행사를 하죠. 묘지를 바라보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천인지귀족풍수 박인호는, 자, 여기 대충 여기가 남자가 있고 여기 여자가 있습니다. 두 분이 있으면은, 그러면은 우리가 보는 대로 부인이, 부인이 우측에 있으면은 부우고 부인이 좌측에 있으면 부좌다 이 말입니다. 남편의 좌우가 문제가 아니고 어떤 물건이 두 개가 나란히 있으면 왼쪽 물건이냐 오른쪽 물건이냐 이야기입니다. 집이자 두 채가 있습니다. 한 도로 건너편에 한 채 있고 두 채 일 번, 이 번 있는데 우리가 봤을 때 이걸 왼쪽이라고 하죠. 이쪽 있는 걸 오른쪽이라고 하죠. 산도 보세요. 이 봉우리가 요래 하는 게 두 개, 세 개죠. 그럼 뭡니까? 이걸 왼쪽 봉우리, 가운데 봉우리, 오른쪽 봉우리라고 그러죠. 우리가 보는 대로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인산풍수는 그게 아니고 부좌 부우를 따질 때만 뒤로 돌아가서 본다 이 말입니다. 자, 남편이 여기 있으면은 남편이 왼쪽이죠, 이쪽이. 그리 부좌고, 남편이 이쪽에 있으면 남편의 오른쪽이 여기죠. 부로 본다 이 말입니다.
산 이공 휘 구 이렇게 돼 있죠. 이제 이구죠, 이구. 이제 배위는 영민씨 부좌로, 부좌로 되어 있죠. 부좌면은 여기서 보는 게 아니고 저 묘 뒤에서 봐서 부좌입니다. 이 망자의 장소니까 항상 망자를 기준으로 보는 거죠. 그것도 헷갈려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자, 앞에 동영상을 보셨죠? 그렇게 이제 천인지귀족풍수 박인호를 이제 빈정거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요. 그래서 인산풍수 있게 질문 제칠십육 호 부좌부를, 부좌를 남편을 잘 알아보는 풍수도 있나라고 이제 질문을 합니다. 왜냐? 천지 만물은 사람 중심으로 좌우를 따진다. 부모도 죽으면 물건이라 이 말입니다. 묘지에 상분이 있을 때 부좌 부우를 어떻게 따지느냐 하면은, 천인지귀족풍수는 묘지 앞에서 묘지를 바라보고 부인이 좌측에 있으면 부좌고 부인이 우측에 있으면 부우라는 것이고, 인산풍수는 묘지 뒤로 돌아가서 남편의 좌측에 있으면 부좌, 남편의 우측에 있으면 부우라는 것입니다. 즉 부좌는 남편의 왼쪽, 부우는 남편의 오른쪽이라는 것입니다. 천인지귀족풍수 박인호가 인산풍수에게 칠십육 개의 질문을 했는데 앞에 칠십오 개에 대해서는 한 건도 반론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건에 대해서는 반론을 했습니다. 그래 자신 인산풍수께서는 이 과목은 자신 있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점수는 또 빵점입니다. 끝까지 한번 보십시오. 인산풍수는 산소는 망자의 공간이다. 비석과 상석에 새겨진 부자의 의미라는 이런 글을 자신의 카페에 올렸어요. 그 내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핵심되는 부분만 따가왔는데요. 천인지 풍수께서는 내 부모도 죽으면 물건으로 취급하니 산 사람 중심으로 앞에서 보고 따져야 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 조부모 유해도 물건이고 증조 고조도 다 물건 취급을 한다는 얘기입니까? 물건, 이게 풍수를 하는 도리에 맞나 하는 의문이 듭니다. 조상의 유해가 물건입니까? 법에서도 사자의 유해를 단순 물건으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라고 해서 법에서 단순 물건이, 물건이 물건인데 좀 고급으로 취급한다 이 말이죠. 단순 물건으로 취급하면 왜 물건 아닙니까?
나머지는 일로 볼 것도 없어요.
이제 바로 아래는 이제 큰아들 박, 권동보의 배위 이제 그 밀양박씨 묘고, 여기 이제 묘가를 보면 이제 통운대부행 초계군수 권공 동보지묘 돼 있고 뒤에 후자가 적혀 있거든요, 여기. 예. 뒤에 이 묘다 이 소리고, 여기 이제 밀양박씨면은 묘전, 묘전이라고 돼 있죠. 예. 앞에 돼 있다 이 소리니까.
자, 앞에서 동영상을 보셨죠? 자, 여기가 남편이 있고 여기 부인이 있습니다. 비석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요, 요, 여기 요 비석입니다. 예, 여기는 비석이 없고요. 요 비석에 뭐냐면은 남편은 뒤라고 되어 있어요. 뒤에 있단 말이에요. 부인은 앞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디서 봤습니까? 여기서 봤죠. 여기서 보니까 부인은 앞에 있고 남편은 뒤에 있죠. 이게 우리 관습입니다. 근데 인산풍수 주장대로 하면 어떻게 봐야 돼요? 묘지 뒤에 가서 봐야죠. 여기서 이래 보면은 자, 남편이 앞에 있고 부인이 뒤에 있죠. 여기서 보면 이게 앞에 있고 뒤죠. 어느 게 맞습니까? 이렇게 보는 게 앞에서 보는 게 당연하지요. 인산풍수님, 묘지를 바라보고 좌우를 따지는 것이 맞는가요? 아니면 묘지 뒤로 돌아가서 남편의 좌우를 따지는 것이 맞는가요? 상하는 묘지 앞에서 따지는데 좌우는 왜 묘지 뒤로 돌아가서 따지는가요? 그런 의심이 안 드는가요? 상식을 벗어났지요. 우리가 나란히 있는 두 개의 산을 바라보면 보이는 대로 왼쪽 산, 오른쪽 산이라고 하죠. 산 뒤로 돌아가서 좌측 산, 우측 산이라고 합니까? 건너편 도로변에 집이 두 채 나란히 있으면은 우리가 보이는 대로 왼쪽 집, 오른쪽 집이라고 하죠. 집 뒤로 돌아가서 좌측 집, 우측 집이라고 따지는가요? 어떤 산에 올라가려고 하는데 두 줄기가 있습니다. 왼쪽 줄기로 올라가자, 오른쪽 줄기로 올라가자라고 서로 상의를 하겠죠. 그때 왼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바라봐 왼쪽이죠. 산꼭지에서 내려다보고 왼쪽 오른쪽을 따지지는 않지요. 그런 것은 형기풍수들이 좌청룡 우청룡하죠. 왜 모든 사람들이 풍수가 되어야 합니까?
묘지도 두 개가 나란히 있으면 보이는 대로 왼쪽 묘, 오른쪽 묘라고 하죠. 왜 뒤로 돌아가서 왼쪽 묘, 오른쪽 묘라고 하는가요? 이때 좌우는 내 남자 조상의 좌우가 아니고 내가 본 물체가 좌측에 있나 우측에 있나 그 위치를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런 혼란은 한자를 배우지 못한 세대들이 부좌를 남편의 왼쪽으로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유교가 문제예요. 너무 조상숭배 사상이 일어나다 보니 이런 혼란을 가져왔습니다. 인산풍수님, 권동보묘 비석에 남자는 후, 여자는 전이라고 했지요? 그러면 인산풍수 기준으로는 잘못되었지요? 답변 바랍니다.